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원종 게발 선인장을 당근에서 구했어요. 그리고 어제는 농원에서 여우꼬리를 구해왔고요. 오늘 이 두 가지 식물을 분갈이 할 거고요. 원종 게발 선인장이 구하기 어려웠는데요. 지금 심폴과 엑스플랜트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은 들어가 보시고요. 저는 이미 주말에 구입을 해서 내일쯤 도착할 것 같아요. 도착하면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선인장이 여우꼬리인데요. 아래로 길게 늘어지면서 자라는 선인장이에요. 보기에는 초라하고 예쁘지 않을지 모르지만 꽃이 화사하고 아주 예쁘답니다. 농원에서 선인장을 가져오면 웬만하면 흙을 갈아주는 것이 좋아요. 제가 어제 여러 개의 화분을 가져왔는데요. 나머지는 꽃대가 지금 있어서 꽃을 보고 분갈이 할 거고요. 이 여우꼬리는 오늘 분갈이 하기로 했습니다. 두들겼는데도 화분이 꼼짝을 하지 않네요. 그래서 모서리를 분리를 한 다음에 화분을 한 번 더 쳐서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뿌리에 있는 흙은 대충 털고요. 이렇게 뿌리를 잡아당겨서 아주 작은 세근만 이렇게 훑어내고 바로 분에 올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훑어내면 조금 굵은 뿌리 외에는 나머지는 모두 제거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한 몸이지요. 커팅해서 뿌리 내린 거고요. 그 커팅된 하나의 뿌리에서 계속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성장을 한 거예요. 이것은 당근에서 분양받은 원종 개발인데요. 육 년인가 오랫동안 재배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목대가 아주 튼튼해요. 그런데 올해는 꽃 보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늘어져서 가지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선인장을 가지치기 할 때는요, 꽃이 지고 난 직후에 가지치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중간한 시기에 가지치기를 하면 꽃이 피는 시기에 꽃을 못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위를 분리한 다음에 뽑으니까 쉽게 뽑아지는데요. 올해 키운 거에 비해서는 뿌리가 튼튼하지 않네요. 이거는 뿌리가 많이 삭았고요. 그런데 아래 보면 몸통은 무르지 않고 아주 단단합니다. 약간 이렇게 파보니까 건강하네요. 다행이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뿌리를 많이 못 뻗어서 끝에 잎은 약간 채색이 탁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오래 자란 만큼 뿌리가 아주 건강하네요. 보면은 묵은 줄기만 있죠. 이 줄기들을 모두 잘라서 하나의 화분을 따로 만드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묵은 줄기가 아주 고목처럼 단단합니다. 뿌리도 튼튼하고요. 한 줄기는 뿌리가 튼튼한데요. 나머지는 모두 뿌리가 많이 내리지는 않았어요. 그 원인은 흙에 있거든요. 화분에 있는 흙을 모두 덜어내 보았는데요. 이렇게 뽑혀져 있고요. 뿌리는 한 뿌리만 튼튼하고 나머지는 뿌리가 아주 부실합니다. 그래서 공중뿌리도 나 있고요. 그리고 흙은 이렇게 바둑 같은 그런 흙입니다. 마사나 펄라이트가 하나도 안 섞여 있는 순수 백 퍼센트 흙에 이렇게 분갈이가 돼 있었고요. 저도 오늘은 안에 화분을 넣어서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요. 앞에 영상에 보면 화분이 준비되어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근데 이분도 이렇게 화분을 엎어놓고 분갈이를 했네요. 용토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모래와 상토를 일 대 일의 비율로 넣고요. 펄라이트는 반만 넣는데요. 지금 화분이 좀 특이하게 생겨서 반보다 조금 더 넣었습니다. 일 대 일 대 영 점 오의 비율로 넣었고요. 훈탄 좀 넣었고요. 영상 찍으면서 남은 용토도 좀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상토 좀 더 넣어서 비율을 맞추었습니다. 흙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화분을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이 좁아요. 이렇게 아래쪽에 좁은 화분은 아래쪽에 흙이 들어가 있으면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이번에는 화분을 이용할 건데요. 이런 포트가 집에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애매하죠. 하나 놓기에는 너무 공간이 많고요. 이거는 딱 맞는데 좀 아깝죠. 단단한 화분이라. 다른 화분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물렁물렁한 포트인데요. 구멍도 크고요. 배수구멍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보니까 쏙 들어가네요.
크기가 좀 크지요? 거꾸로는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랫부분을 조금 잘라낼게요. 꼭 이런 빈 포트를 재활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이용해서 위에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으니까 배수층으로 딱 알맞는데요. 공기순환을 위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저도 자르겠습니다. 이 화분 주인하고 저하고 생각이 딱 똑같았어요. 이미 저도 화분 얻기 전에 포트를 준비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 그 위에 깔망이 있으면 깔망을 넣고요. 깔망이 없으면 양파망 같은 걸 씌우셔도 됩니다. 깔망은 이렇게 크게 자르면 더 좋겠지요. 배수층이 튼튼하니까요. 깔망이 없어서 양파망을 이용할 수도 있으니까 저도 양파망이라는 전제하에 조금 작게 한번 잘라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양파망이면은 이렇게 씌워져서 빈 공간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빈 공간에는 이렇게 굵은 난석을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조금 채워졌죠? 위에도 바로 흙을 얹는 것보다는 이 난석을 조금 한 겹 이렇게 깔아주고 흙을 넣으면 훨씬 공기순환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화분의 좁은 부분은 이렇게 빈 공간으로 활용하고요. 그 위에만 흙을 채워야죠. 아래쪽이 좁은 화분은 아래까지 흙이 가면 물관리가 너무 어렵습니다. 다행히 이 화분은 배수구멍이 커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이런 화분을 보자마자 저는 이런 화분을 갖고 계셔서 분갈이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한번 소개해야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아래가 좁은 화분은 일부러는 구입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줄기가 좀 위로 들리도록 저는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었어요. 지난번에 제가 지지대 만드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이것은 분재철사가 조금 굵은 걸 사용하기 때문에 양쪽에 고리는 안 만들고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꽂았습니다. 세 개로 꽂고 두 지지대 사이에 게발 선인장이 빠지니까 그 사이는 끈으로 이렇게 모두 묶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묶고 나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고요. 다 되었습니다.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건 화분 옆에 여분에 꽂아 놓습니다. 따로 관리하지 않고요, 저는요. 따로 관리하면 뿌리를 내릴 확률이 높고요. 이렇게 꽂아 놓으면 같이 물을 주니까 뿌리를 내릴 수도 있고 안 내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우꼬리를 분갈이 할 건데요. 화분을 보시면 이 위에의 폭에 비해서 아래쪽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굳이 배수층을 깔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혼합흙을 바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우꼬리를 올려놓고요. 화장토로 마사를 올려놓았는데요. 이런 선인장은 보기에는 부드럽지만 이 선인장을 잡을 때 손으로 꽉 잡으면 손에 가시가 박힙니다. 그래서 장갑을 꼈더라도 손에 힘을 주지 말고 잡든지 신문지 마른 것을 이용해서 잡으면 손에 가시가 박히지 않고 쉽게 분갈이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잎이 풍성하지 않아서 개발이 좀 엉성한데요. 나중에 새로운 잎이 가득 채워지면 예쁠 것 같습니다. 지지대로 약간 올려놓아 갖고 균형도 좀 잡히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갈색으로 된 건 목질화 된 거고요. 저는 이 게발 선인장의 이 부분이 참 재밌습니다. 그냥 선인장처럼 생겼어요, 이 부분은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선인장처럼 생긴 아이가 몇 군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선인장처럼 나와 있습니다. 여우꼬리도 예쁜 꽃 피면 소개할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